일단 요 식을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잖아, 그지? 그래서 이게 지금 너는 요거 말하는 거잖아. 요 길이. 요 길이, 그지?
네. 네.
높이는 t-1인 거 보여?
네.
그래서 여기다가 t-1 곱하고 2분의 1까지 곱해주면 되거든? 그렇지? 근데 여기도 잘했어. 여기다 곱하기 t-1 곱하고 2분의 1까지 곱하면 되잖아, 그지?
네.
근데 얘분의 얘를 하라 그랬고, 그지? 그러니까 어차피 똑같은 건 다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남은 거 가지고 그 값을 다시 구하는데 절대값은 씌워도 좋고 안 씌워도 좋은데 지금은 어차피 얘가 더 크니까, 맞지?
아니?
지금은 절대값 안 씌워도 된다 그랬어.
도,
오케이?
네.
어.
네, 그럼 봐봐.
아, 왜 편해요?
여기 생각을 해봐.
밥 먹으니까 싸웠어.
여기서 보니까 2분의 1이 앞으로 빠지니까 t-1이 보이지.
네.
그래서 t-1이 또 있지.
네.
정리하면 t-1 앞으로 이끌어내고 at-2분의 1이 남아, 그지?
싸웠다고 씨발 싸웠냐? 거기
여기까지 해야 돼?
네.
네.
얘네 새끼잖아.
분모 봐봐. 분모도 얘도 마찬가지야. 2분의 1에 t-1로 이끌어내면 t-1 똑같이 보이지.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이 새끼들 안 하냐?
네.
그래서 t-1 앞으로 이끌어낼 거야. 앞으로 이끌어내면 2분의 1 더하기 bt 플러스 1, 그지?
네 생각 그러는
네.
이렇게 남지 않니? 이 상태에서 limit t를 1 플러스로 보는 거니까, 그지? Limit t가 1 플러스로 가는 거니까 요거도 날라가고 됐지. 여기다 1 대입하면 a 마이너스 2분의 1인 거 보여?
네.
여기다 1 대입하면은 2b 플러스 2분의 1, 그지? 됐지? 이게 k 값이고 얘가 어디랑 어디 사이에 있어? 1부터 1 사이. 자, 이해돼?
네.
응. 다 했어?
문제 남았는데 밥 먹고 왔어.
아, 얘 한신 수업인가?
네.
어, 밥 먹으러 가.
잘 가.
그럼 봐봐.
7시 어디야?
진영. 진영 어떻게 된 거냐면은
월요일 날
7시에 와야 돼?
요게
7시에 와야 돼?
너무
도대체 몇 개 남았어?
두 개 남았어요.
내가 똑같아.
저 두 문제 질문 남았어요.
두 개밖에 안 남았어?
네.
저도 두 개요, 저도 두 개.
너도 두 개 남았고?
예.
뭔 니가 지게야.
어? 저 두 개 남았네.
왜 이렇게 빨리 풀어? 그렇게 빨리 푼다고?
봐봐. 아무튼 이렇게 되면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를 할 거야.
이거 나 지금 여기 두 개 남았지?
그러니까 앞에 두 개를 할 때 얘가 여기다 곱하면
답을 외워.
이거 외울 게 있냐?
응.
그러면은 2b 플러스 2분의 1보다 큰 a 마이너스 2분의 1.
나는 다 풀었잖아.
그 다음에 뒤에 두 개를 할 땐 얘가 1로 곱해지니까, 그지?
4b 플러스 1 이렇게 됐잖아.
네.
여기서 양변에 2분의 1 더해서 1 만들고 이건 날리고 이건 2분의 3 만들고 1.5라고 할게 그냥.
아,
됐지? 요렇게 만들어 놓으면 돼. 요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거를 만족시키는 뭐라 그랬니 문제에서 한 자리 자연수란 말이 있잖아.
먹을 걸 싸우기로 했지. 생일이니까.
아, 한자,
그치? 이거 안 봤어?
선생님 저희 월요일 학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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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는 7시에 왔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게 계속 여러 개 나와가지고.
아, 진짜로?
그러니까 요 상태를 만들어 놓고 B1부터 가보는 거야. B가 1일 때 들어가면 얘가 3보다 큰 A는 작아요? 이러면 5.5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여기에 들어오는 게 뭐야? 4랑 5가 있어요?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순서상 개수 2개. 뭔 말인지 알겠지? 그다음 B가 2일 때 보고 B가 3일 때 보고 해보면 다 되는 거 아니야. 이해됐어? 한 자리 자연수니까 더 넘어갈 필요는 없고. 다른 거 더 있니? 자, 지영 보자. 자, 오른쪽 그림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1. 아이, 내가 또 뭘 눌렀구나. 자, 반지름의 길이가 1이고 중심각이 60도래. 됐지? 예, 반지름의 길이가 1이고 중심각이 60도라 그랬는데 지금 그게 어떻게 나와 있었냐면 원래 이렇게 나와 있어. 그지? 이렇게 나와 있어. 여기까지야 원래. 원래 시작이 이거였어. 이거였는데 여기서 뭐 하라 그랬냐면은 OAB가 있는데 요걸 x만큼 이렇게 늘린 거야. 그지? 이렇게 x만큼 이렇게 늘린 거야.
네,
늘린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니들이 이렇게 연결을 했지.
네,
그지? 이렇게 한 거네. 그지? 자, 보자. 그러면 잘 생각해 보자. 일단 원에서 중요한 건 중심과 반지름이기 때문에 중심이 여기 찍혔고, 그지? 그 다음에 여기 반지름이 여기 1일 거라는 건 눈에 들어오지.
네,
그럼 봐봐라. 얘는 지금 얼마였니? 1 플러스 x 아니었니? 그럼 여기에 대해서 이게 30도니까 삼각비 활용하면 여기가 2분의 1 플러스 x고 여기는 어떻게 돼? 2분의 1 플러스 x의 루트 3배일 거야. 맞지? 그럼 거기서 1 뺀 게 높이다 이거야. 뭔 소리인지 알겠어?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2분의 루트 3 x 플러스 1 에서 1 빼. 그럼 이게 높이가 나올 거야. 높이. 됐지?
네,
밑변 요거 찾아야지 이번엔. 그지? 근데 생각해봐. 이거는 되게 쉬운 게 이게 길이가 원래 1이었거든. 그지?
여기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보일 거 아니니? 그지?
네.
논리 이해되니? 이 상태에서 애초에 이 길이가 1이었다니까. 그러면은 얘가 루트 3분의 1이었겠지. 1대 루트 3이니까. 그럼 여기 밑변의 길이가 루트 3분의 2란 얘기지. 곱하기 2분의 1 때리면 전체 넓이 나오겠구만. 그지?
네.
X 플러스 1 밑에 있고. 자, 가봐. <coughs> 정리 한번 해보자. 무한대로 가라고. 어, 쉽네. X 무한대로 가라는 바람에. 그지? 최고차항 계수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루트 3분의 1인데 여기까지 있으니까 2분의 1이겠구만. 그지? 쉽지? 또 있어?
됐어. 됐어.
이제 됐어?
네.
응. 다시 풀어봐야 돼.